성공 철학서의 걸작 21세기 업그레이드 에디션 탄생. 나폴레온 힐. 현대 자기개발 분야의 뿌리가 되는 성공 철학의 거장이다. 시골의 가난한 대장장이 아들로 태어났으나 대학 학비를 마련하기 위해 잡지사 기자로 활동 중 당대 최고의 부자 앤드류 카네기를 만나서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했다. 보통 사람들을 위해 부의 비밀을 전파해달라는 카네기의 유지를 받들어 20년 동안 507명의 자수성가한 부자들을 인터뷰하고 분석한 끝에 세계 최초의 성공 철학을 세웠다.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 생각을 넓혀라. 그렇지 않으면 평생 똑같은 일만 하게 된다. 1장 성공의 비밀 시작합니다. 이 책은 부의 비밀에 관한 것이다. 나는 막대한 부를 일군 사람들의 비결을 아주 오랫동안 연구했다. 내가 부의 비밀에 처음 관심을 가지게 된 거 앤드류 카네기 때문이었다. 이 영리하고 매력적인 스코틀랜드 출신 노인은 애송이 기자였던 내 머릿속에 그 비밀을 넌지시 던졌다. 그는 의자에 몸을 파묻고는 나를 향해 재미있다는 듯 눈을 찡그렸다. 자신이 건넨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과연 내가 그 말을 이해하고 있는지 신중하게 살펴보는 듯 했다. 내가 자신의 의중을 파악했음을 느끼자 그는 세상에 그 비밀을 전파할 수 있겠느냐고 물었다. 그리고 그 일에는 20년이 넘게 걸릴 수도 있다고 경고했다. 하지만 나는 그렇게 하겠다고 말했고 그의 도움으로 그 약속을 지켰다. 1908년 나폴레온 힐은 밥 테일러스 매거진에서 일하기 시작했다. 당시 미국은 극심한 경기 침체기라서 돈도 일자리도 없었다. 힐의 업무는 유명인들의 성공담을 쓰는 일이었다. 급여는 변변치 않았지만 산업계와 재계의 거물들과 만나 인터뷰할 기회였다. 그 첫 번째가 바로 미국 철강산업의 기반을 닦은 백만장자 앤드류 카네기였다. 그는 곧 힐의 멘토가 된다. 3시간 동안 인터뷰하면서 카네기는 힐의 통찰력을 눈여겨보았고 힐을 주말에 저택으로 초대했다. 두 사람은 이틀 동안 함께 지내며 이야기를 나누었고 카네기는 힐에게 누구든 성공의 원칙을 이해하고 실행한다면 위대한 성과를 거둘 수 있다고 말했다. 그리고 위대한 성과를 쌓아 올린 인물들을 인터뷰한 뒤 그 정보를 취합하여 이해하기 쉬운 원칙들을 만들 수 있을 것이라고 설명했다. 성과를 내는 세계 최초의 성공 철학을 세우는 데는 적어도 20년 이상이 걸릴 것이었다. 그는 자신이 필요한 사람들을 소개해주고 경비를 댈 테니 해보지 않겠느냐고 힐에게 제안했다. 힐이 카네기의 제안을 받아들인 데는 정확히 29초가 걸렸다. 카네기는 훗날 힐에게 말하기를 60초 넘게 걸렸더라면 제안을 거둬들였을 거라고 했다. 즉시 결정하지 못하는 사람은 필요한 걸 모두 갖추고 있어도 결정한 일을 이뤄낼 수 없기 때문이었다. 힐은 이 일에 끈기 있게 헌신했고 그 결과 이 책이 탄생했다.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는 카네기의 성공 비밀을 담고 있다.
앤드류 카네기의 제안을 수락하고서 나는 수백 명의 유명 인사들을 조사하고 분석했다. 그중 많은 이들이 카네기의 성공 철학을 통해 막대한 부를 쌓았다고 말했다. 대표적인 인물은 다음과 같다. 헨리 포드, 포드 자동차 회사의 창업자. 무일푼에 배우지 못했으나 미국 역사상 가장 성공한 자수성가의 상징이 되었다.
윌리엄 리글리 주니어, 방문 판매 영업사원 시절 고객들이 판매 중인 상품보다 사은품으로 주는 풍선껌을 좋아한다는 사실을 발견하고 리글리사를 창업했다. 존 워너메이커, 세계 최초로 백화점을 만들었으며 마케팅, 고객 서비스, 직원 복지 등에서 혁신적인 기법을 창안하여 유통업계의 왕자로 불렸다. 제임스 힐, 제국의 건설자로 불리는 인물. 대륙 횡단열차, 그레이트 노던 철도를 세우고 미 서부 이주 정책을 독려했으며 미국과 아시아를 잇는 수송 경로를 확립했다. 조지 S. 파커, 학교 교사로 아이들에게 펜을 제대로 쥐는 방법을 가르치다가 새로운 펜 디자인을 고안했다. 이 간단한 아이디어로 파커사를 설립하고 대부호가 되었다. E.M. 스타틀러, 가난한 목사의 아들로 태어나 호텔 벨보이부터 차근차근 위로 올라가 마침내 스테틀러 호텔 체인을 설립했다. 스테틀러 호텔은 화려한 장식과 미소를 띠며 서비스하라는 기조로 유명하다.
헨리 L. 도허티, 12살에 컬럼비아 가스에서 사원으로 시작해서 53개의 지점을 지닌 생활용품 업체를 운영하고 천연가스 및 석유 생산품 140개의 특허를 보유했다. 사이러스 H.K. 커디스, 소규모 농업 주간지에 시작하여 레디어스 홈 저널로 이름을 바꾸고 세터데이 이브닝 포스트를 창간하며 거대 신문 제국을 세웠다. 조지 이스트먼, 이스트먼 코닥사의 창업자이자 발명가로 사진 분야에서 수많은 혁신을 이룩하고 사진을 대중화시켰으며 영화산업을 탈바꿈시켰다. 찰스 M. 슈와브, 앤드류 카네기의 오른팔로 카네기 철강회사 사장을 역임하고 US 스틸을 설립했으며 베들레헴 스틸사 창립을 주도했다. 부와 성공으로 거론되는 이름들이다. 이들은 카네기의 비밀을 이해하고 활용하여 삶의 가장 높은 자리까지 도달했다. 이 비결을 입증한 사람들로 여기 소개된 사람들은 극히 일부뿐이다. 이 책에서 다루는 내용은 허구가 아니라 사실이라는 점이다. 이 책의 목적은 위대하고 보편적인 진실을 전달하는 데 있다. 준비가 되어 있다면 이 진실을 가지고 무엇을 할지 어떻게 할지 알게 될 것이다. 그리고 이제 시작해보고 싶은 마음이 들게 될 것이다. 자, 이제 시작해볼까요? 가난과 부 모두 생각에서 나온다. 생각이 상황을 만든다. 정말 그렇다. 분명한 목표, 끈기, 불타는 열망과 생각이 결합되면 생각은 더욱 강력해지고 부나 물질적인 대상으로 바뀐다. 에드원 C. 반스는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 라는 말이 실제로 이루어질 수 있음을 깨달았다. 하지만 이 깨달음은 단번에 이루어지지 않았다. 토머스 에디슨의 동업자가 되겠다는 불타는 열망에서 시작해서 한 걸음씩 깨달았다. 반스가 지닌 갈망의 특성은 명확하다는 점이었다. 그는 에디슨과 함께 일을 하고 싶었다. 에디슨 아래서 일하는 것이 아니었다. 그가 열망을 어떻게 실현시켰는지 살펴보면 부로 나아가는 원칙들을 더 잘 이해하게 될 것이다. 그의 마음속에는 열망이 가득했지만 그것을 행동으로 옮길 만한 처지가 아니었다. 일단 두 가지 문제가 있었다. 첫째, 그는 에디슨과 일면식조차 없는 사이였다. 둘째, 에디슨의 연구소가 있는 뉴저지 주 웨스트 오렌지까지 갈 기차표를 살 돈조차 없었다.
보통 사람이라면 이 문제만으로도 열망을 실현하려고 시도할 생각조차 못할 것이다. 하지만 그의 열망은 평범한 것이 아니었다. 발명가와 빈털터리. 에디슨의 연구소에 찾아간 반스는 에디슨과 사업을 하러 왔다고 선언했다. 몇 년 후 에디슨은 반스와의 첫 만남을 이렇게 묘사했다. 그는 내 앞에 서 있었다. 빈털터리 같은 행색이었지만 그의 표정에는 뭔가가 있었다. 그 표정은 그가 마음먹은 일은 해내는 사람이라는 인상을 주었다. 그와 몇 년을 함께 지내면서 나는 사람이 정말로 무언가를 마음 깊이 열망하면 하나의 전환점에 자신의 미래를 걸고 반드시 그 열망을 실현해낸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나는 그가 바라는 기회를 주었다. 그가 성공할 때까지 끈덕지게 매진하기로 마음먹은 게 보였기 때문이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벌어진 일들은 내 결정이 실수가 아니었음을 증명해 주었다. 에디슨의 사무실에서 반스가 일을 시작하게 된 건 겉모습 때문이 아니었다. 그의 생각, 그것이 중요했다. 반스가 처음 에디슨을 만나자마자 동업자가 된 건 아니었다. 아주 낮은 임금을 받고 에디슨 연구소에서 일할 기회를 얻었을 뿐이었다. 몇 달이 흘렀다. 반스의 목표와 비슷한 일조차 일어날 기미가 없었다. 하지만 반스의 마음속에는 중요한 일이 일어나고 있었다. 그는 에디슨의 동업자가 되겠다는 열망을 끊임없이 강하게 되새겼다. 반스는 에디슨의 동업자가 될 준비가 되어 있었고 그렇게 될 때까지 계속 노력할 각오를 단단히 다졌다. 반스는 이게 무슨 소용이람? 마음을 바꾸어서 영업사원이나 되는 편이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지 않았다. 대신 이렇게 생각했다. 나는 에디슨과 함께 사업을 하러 이곳에 왔고 인생을 걸면 반드시 이루어질 거야. 그리고 그는 그렇게 했다. 목표를 분명히 정하고 그 목표가 달성될 때까지 온 마음을 다하면 어떻게 되는지에 관한 이야기는 이 사례 말고도 정말로 많다. 당시 청년 반스는 이 사실을 몰랐을 수도 있다. 하지만 그의 강철 같은 결심, 열망에 집중하고 끈덕지게 밀어붙이는 행동은 온갖 장애를 넘어 그가 바라는 기회를 가져다 주었다. 그런데 기회는 반스가 기대했던 것과는 다른 방향에서 다른 형태로 나타났다. 기회는 이렇듯 가면을 쓰고 나타난다. 기회는 뒷문으로 슬그머니 들어오는 교활한 면이 있다.
때로는 불운의 가면을 뒤집어 쓰기도 하고 잠깐의 좌절이라는 형태를 띠기도 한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기회를 알아보지 못하곤 한다. 당시 에디슨은 에디슨 구슬 녹음기라는 기계를 막 완성한 참이었다. 영업사원들은 그 물건에 그다지 관심을 보이지 않았다. 여간 애를 쓰지 않고서는 그 기계를 팔지 못할 거라고 생각한 것이다. 반스는 자신에게 기회가 왔음을 알았다. 기회는 조용하게 반스와 에디슨 말고는 아무도 관심을 보이지 않은 이상하게 생긴 기계 뒤에 숨어 슬며시 다가왔다. 반스는 자신이 구슬 녹음기를 팔 수 있다고 확신했고 에디슨에게 자신이 해보겠다고 말했다. 그래서 에디슨은 기회를 주었고 진짜로 반스는 그 기계를 팔았다. 그것도 엄청나게 성공적으로 말이다. 에디슨은 그에게 구슬 녹음기의 전국 유통권을 주었다. 이 사업을 통해 반스는 부자가 되었다. 하지만 그가 해낸 일은 이뿐이 아니었다. 더욱 대단하게도 생각하면 부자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증명해낸 것이다. 반스는 200에서 300만 달러를 손에 쥐게 된 것으로 보인다. 하지만 그는 돈보다 더 의미 있고 위대한 자산을 얻었다. 바로 널리 알려진 성공 법칙을 따라 행동하면 생각이라는 눈에 보이지 않는 자극이 물질적 보상으로 바뀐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이다. 반스는 자신이 에디슨이라는 거물과 동업자가 될 수 있다고 진정으로 생각했다. 그리고 자신이 부를 일굴 수 있다고 생각했다. 자신의 소망을 알고 또 자신이 열망하는 것이 눈앞에 나타날 때까지 끈기 있게 나아가기로 결심하는 것. 그저 이것에서부터 시작했을 뿐이다. 금맥이 나오기 1m 전. 실패하는 사람들의 가장 공통적인 요인 중 하나는 한번 실패했다고 해서 단념하는 습관이다. 골드러시 시절 내 친구인 R.U. 다비드의 삼촌 역시 이 황금병에 걸려 부자가 되겠답시고 서부 콜로라도로 향했다. 삼촌은 지상에서 가장 황금이 많은 곳은 바로 사람의 마음이라는 사실을 몰랐다. 그래서 금광을 캐낼 권리를 보유하고 곡괭이와 삽을 들고 작업에 착수했다.
몇 주 동안 고되게 작업한 끝에 금맥이 발견되었다. 금을 캐내려면 채굴 장비가 필요했다. 삼촌은 조용히 광산을 닫고 고향 메릴랜드주 윌리엄버그로 돌아왔다. 그리고 몇몇 친척들과 이웃에게 금맥을 발견했다고 알렸다. 그들은 돈을 모아 기계를 구해주었다. 알류 다비도 삼촌과 일하기로 하고 함께 금광으로 돌아갔다. 드디어 처음으로 금이 채굴되고 용광로도 보내졌다. 재련해보니 콜로라도에서 가장 순도 높은 금이었다. 금맥 몇 개만 더 파내면 빚을 모두 갚을 수 있었다. 그러고 나면 막대한 이윤을 남을 터였다. 굴착기가 아래로 내려갈수록 다비와 삼촌의 기대는 더욱 부풀었다. 그런데 일이 일어났다. 금맥이 갑자기 사라진 것이다. 금이 한 줌도 나오지 않았다. 두 사람은 필사적으로 금맥을 파내려갔다. 하지만 헛일이었다. 마침내 그들은 금을 캐는 일을 단념했다. 두 사람은 채굴 설비를 단돈 몇백 달러에 고물상에 팔고 기차를 타고 고향으로 돌아왔다. 고물상은 광산기사를 불러 금광을 살펴보았다. 그 결과 삼촌이 잘못된 금맥을 파서 실패했음이 드러났다. 광산기사에 따르면 금맥은 다비네가 파다만 자리에서 딱 1m 아래에 있었다. 고물상은 그 금광에서 금을 채굴해 수백만 달러를 벌었다. 그가 한 일은 포기하기 전에 전문가의 조언을 구한 것뿐이었다. 오래지 않아 다비는 생명보험 판매 사업에 뛰어들었다. 바라기만 하면 황금을 거머쥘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은 건 그 일을 하면서부터였다. 그 후 그는 전에 잃은 것을 여러 차례 만회했다. 다비는 황금을 찾기 전 바로 1m 앞에서 그만두는 바람에 막대한 손실을 입었다는 사실을 절대 잊지 않았다. 그래서 그때의 경험을 토대로 새로 택한 일에서 수익을 창출했다. 나는 금이 나오기 1m 전에 그만뒀지 이제는 고객이 한 번 거절했다고 해서 단념하진 않을 거야. 다비는 연간 100만 달러 이상의 수익을 올리는 성공한 보험 판매원이 되었다. 금강 사업에서 포기가 빨랐던 사내는 그때의 교훈으로 끈질긴 사내가 되었다. 성공이 찾아오기 전에 잠시의 실패가 먼저 찾아온다. 패배가 우리를 잡아먹을 때 가장 쉽고 논리적인 반응은 그만두는 것이다. 그리고 대부분은 그렇게 한다. 미국에서 가장 성공한 500명이 넘는 사람들은 이렇게 말했다.
완전히 패배한 순간 한 걸음을 떼는 것으로 지금의 성공을 이루었다고. 실패는 교활하고 모순적인 사기꾼이다. 실패를 성공에 거의 도달했음을 알려주는 신호로 여기고 기뻐하라. 나폴레온 힐은 실패는 그와 똑같은 크기의 성공의 씨앗을 내포하고 있다고 믿었다. 기업가이자 자기개발 강연가인 웨인 레인 루트는 이 말에 영감을 받아 실패의 기쁨을 썼다. 1990년대 후반에 출간된 이 책에는 웨인이 몇 차례의 실패를 성공의 디딤돌로 삼은 경험을 비롯해서 성공과 유명세는 오직 실패에서 교훈을 깨달아야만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을 입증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담겨 있다. 이를테면 제너럴 일렉트릭사의 CEO 잭 웰치는 경력 초기에 관리자로 있던 플라스틱 공장이 폭발하면서 완전히 나락으로 떨어졌다. 억만장자 찰스 슈와브는 학습 부진으로 기초 영어 과목에서 두 차례나 낙제했고 웰스트리트에서 일하던 시절에도 한 차례 이상 실패를 겪었다. 하지만 이런 일을 겪은 후에 실패가 자신을 성장시키고 부자로 만들어 주었음을 깨달았다. 실베스터 스탤론, 브루스 윌리스, 오프라 윈프리, 빌 클린턴, 스티브 잡스 등 위대한 성취를 이룬 사람들은 모두 실패를 겪었고 그것이 궁극적으로는 성공으로 이끌어 주었다는 교훈을 배웠다. 이들 모두 실패한 경험이지만 누구도 패배하지 않았다. 차량 점화장치, 점화 플러그, 에어컨의 프레온 자동 변속장치 등 200개 이상의 발명 특허를 보유한 찰스 F. 캐터링은 이렇게 말했다. 6살 때부터 대학을 졸업할 때까지 우리는 한 해에도 서너 차례 시험을 치른다. 딱 한 번만 낙제해도 학교에서 쫓겨난다. 하지만 발명가는 늘 실패한다. 발명가의 일은 시도하고 실패하는 것이다. 때로 1000번 이상 실패하기도 한다. 하지만 한 번만 성공해도 발명에 성공한다. 이 두 가지 일은 완전히 대척점이 있다. 우리는 새로 입사한 직원들에게 영리하게 실패하는 법을 가르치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다. 무엇이 효과가 있을지 알게 될 때까지 거듭 실험하고 계속 시도하고 실패하도록 직원들을 훈련시킨다. 실패는 그저 연습 사격일 뿐이다.
역경이라는 이름의 대학을 졸업한 뒤 다비는 아니요 라는 말이 꼭 부정적인 것만은 아님을 깨닫는 사건을 겪었다. 어느 날 오후 다비는 오래된 방앗간에서 삼촌 일을 돕고 있었다. 삼촌은 대농장을 경영했고 농장에는 수많은 소작인이 거주하며 일을 하고 있었다. 문이 조용히 열리고 한 어린아이가 들어와서 문가에 섰다. 소작인 한 사람의 딸이었다. 삼촌이 고개를 들어 아이를 바라보고는 거칠게 소리쳤다. 왜 왔니? 아이가 온순하게 대답했다. 엄마가 50센트를 받아오래요. 안 준다. 집으로 가렴. 삼촌이 쏘아붙였다. 하지만 아이는 꼼짝도 하지 않았다. 삼촌은 다시 작업에 열중하느라 아이가 가지 않은 걸 알아차리지 못했다. 그러다가 아이가 여전히 서 있는 걸 보았다. 집에 가라고 하지 않았니? 가거라. 안 그러면 혼날 줄 알아. 하지만 아이는 꼼짝하지 않았다. 삼촌이 밀 한 포대를 내려놓고 제분기에 쏟아 넣으려다가 아이에게로 시선을 돌렸다. 다비는 숨을 죽였다. 삼촌은 다혈질이었다. 삼촌이 다가가자 아이가 잽싸게 한 걸음 앞으로 나오더니 삼촌의 눈을 올려다보며 소리를 높였다. 엄마가 50센트 받아오랬어요. 삼촌은 걸음을 멈추고는 잠시 아이를 바라보더니 주머니에 손을 집어넣어 50센트를 꺼내 아이에게 주었다. 아이는 돈을 받아들고 문 쪽으로 뒷걸음질 쳤다. 자기가 막 굴복시킨 남자에게서 조금도 눈을 떼지 않고 말이다. 아이가 나간 뒤 삼촌은 상자에 걸터 앉아 창밖을 한참 쳐다보았다. 자신이 당한 일을 놀라워하며 곰곰이 생각하고 있었던 것이다. 다비 역시 그랬다. 아이가 어른에게 자신의 의지를 관철하는 모습을 처음으로 보았다. 그 아이는 어떻게 그렇게 했을까? 삼촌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사나운 삼촌이 양처럼 유순해지다니. 저 아이는 대체 어떤 기이한 힘으로 상황을 마음먹은 대로 몰아간 걸까? 이런 질문들이 다비의 머릿속을 스치고 지나갔다. 하지만 다비는 몇 년이 지나도록 내게 이 이야기를 해주던 그 순간에도 답을 찾지 못했다. 먼지가 풀썩이는 오래된 방앗간에서 다비는 내게 그 이야기를 들려주고는 이렇게 물었다. 여기서 뭘 배울 수 있을까? 그 애가 사용한 그 이상한 힘은 뭘까? 우리 삼촌을 완전히 한방 먹인 그 힘 말이야.
이에 대해 완벽한 답은 이 책에서 설명하는 13가지 성공 원칙에서 찾을 수 있다. 또한 이 원칙에서 아이가 우연히 발휘한 그 힘을 활용하는 법 역시 배울 수 있을 것이다. 늘 정신을 똑바로 차려라. 그러면 어떤 기이한 힘이 아이를 도왔는지 명확히 깨닫게 될 것이다. 그 순간은 이 장을 읽다가 찾아올 수도 있고 다른 장을 읽다가 불현듯 이해할 수도 있다. 어디서든 깨달음이 찾아올 수 있다. 방심하지 마라. 그래야 언제든 그 생각을 포착하고 그 힘을 재빨리 받아들여 발휘할 수 있다. 그 힘은 아이디어로 나타날 수도 완성된 계획이나 목적의 형태로 나타날 수도 있다. 과거의 실패 경험을 다시 떠올리게 하는 것일 수도 있다. 그러면 실패했을 때 잃어버린 것을 다시 얻어내고 교훈을 얻게 될 것이다. 이런 내 설명을 듣고 다비는 30년간 생명보험 영업을 했던 지난 날을 반추했다. 그러자 그가 이룩한 성공의 상당 부분이 그 아이에게서 배운 교훈 덕분임이 분명해졌다. 고객이 보험을 가입하지 않고 나를 쫓아낼 것 같을 때마다 오래전 방앗간에서 큰 눈에 반항심을 가득 담고 서 있던 그 아이를 떠올렸다네. 그리고 이 계약을 성사시켜야만 해 라며 스스로 다짐했지. 상당수의 계약은 사람들이 안 해요 라고 말한 뒤에 성사됐지. 또한 다비는 딱 1m 앞에 황금을 두고 단념했던 실수도 떠올렸다. 하지만 그 경험은 축복이 가면을 쓰고 나타난 것이었어. 계속 밀어붙여야 한다는 가르침을 주었거든. 앞으로 나아가기가 아무리 힘들더라도 말이야. 어떤 일이든 그래야만 성공할 수 있지. 다비의 경험은 흔하고 단순해 보이지만 그 일에는 그의 운명에 대한 답이 담겨 있었다. 이 두 가지 경험은 인생만큼이나 중요했다. 그는 이 경험들을 곰곰이 연구했고 교훈을 찾아내어 자신의 감정으로 만들었다. 하지만 인생에서 겪은 경험에 내포한 의미를 파악하지 못한다면 어떨까? 아직 사소한 실수를 저질러 볼 기회가 없는 젊은이라면 어떨까? 실패를 기회로 바꾸는 디딤돌이 되게 하는 기술을 어디에서 배울 수 있을까? 이 책은 이런 질문들에 대한 답을 주기 위해 탄생했다.
그 대답은 바로 13가지 성공 원칙이다. 이 원칙들은 하나하나 효과가 있으며 서로에 대한 촉매가 되어 함께 작용한다. 당신이 찾는 구체적인 대답은 이미 마음속에 존재한다. 이들은 촉매다. 책을 읽다 보면 아이디어, 계획 혹은 목적이 불쑥 찾아오고 해답으로 나아가게 될 것이다. 성공에 필요한 건 견실한 아이디어 하나다. 13가지 성공 원칙에는 이런 아이디어를 창출할 수 있는 가장 실용적이고도 적합한 방법과 수단이 담겨 있다. 지금 당신이 겪는 실패조차도 그 안에 숨겨진 성공의 씨앗이 있다는 걸 이 책은 차근차근 조용히 알려줍니다. 우리 삶의 새로운 문을 열어보아요. 지혜로운 나이테 책 읽기, 나폴레온 힐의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 그 첫 장을 열었습니다. 다음 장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 지혜로운 나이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을 줍니다. 공유도 부탁드려요.